예, 그러면 다 같이 유치부 예배 찬양하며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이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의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 우리 최승윤 어린이가 기도해 주겠습니다.
교회 못 집에서 예배, 하나님 교회 못 모이지만 집에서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세요. 찬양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자, 이제 우리 전체 함께 헌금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반주 없습니다.
부장 집사님, 예, 선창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선창을 먼저 좀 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튼튼한 몸, 예쁜 말, 주신 하나님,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아,
드리옵니다.
얼굴이 안 나와.
아, 전도사님, 말씀 시간입니다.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귀 잘
오늘도 하나님 말씀 귀 기울이고 잘 들어보세요.
오늘 말씀 제목은 나는 참 특별해요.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139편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 가장 나중에 만든 것이 무엇일까? 맞아요. 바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아주 특별하게 만드셨대요. 어떻게 특별하게 만드셨을까? 그건 바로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많은 것들 가운데 하나님을 닮은 것은 오직 사람뿐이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있어요. 또 우리의 지혜는 하나님을 닮아서 무언가 배우는 것을 좋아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도 우리는 닮았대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서로 돕고 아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다른 큰 동물, 사자, 호랑이, 공룡보다 우리가 더 특별해요. 그런데 우리에게 특별한 점이 하나 또 있대요. 그건 바로 우리가 모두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한 사람 한 사람 똑같이 만들지 않으셨어요. 모두 다 다르대요. 우리 친구들 서로의 모습을 한번 바라볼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얼굴 한번 보세요. 모두 다르죠? 눈, 코, 입 모양도 다르고 손, 발, 키도 모두 달라요. 우리 옆에 있는 아빠, 엄마, 우리 가족도 한번 볼까요? 모두 똑같은가요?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모두 다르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모습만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성격도 다르대요. 어떤 친구는 사자를 좋아하고 어떤 친구는 토끼를 좋아하고 또 어떤 친구들은 놀이할 때 자전거 타면서 노는 걸 좋아하고 어떤 친구는 조용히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한대요. 전도사님이 유치부실에서도 보니까 어떤 친구는 블럭을 좋아하고 어떤 친구는 축구하는 걸 좋아해요. 또 어떤 친구는 공룡하고만 노는 걸 좋아하고 어떤 친구는 인형 집 가지고 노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우리는 좋아하는 것이 모두 다 달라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하나뿐인 사람으로 저마다 특별하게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모두 다르게 특별하게 만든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은 아주 기뻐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자신에게 없는 것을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거나 샘내는 경우가 많이 있기도 해요. 하지만 그럴 필요 없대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닮아서 지혜와 사랑이 우리에게 있고 우리 모두 각각 다르고 특별하다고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하게 만드신 것을 우리 모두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아빠, 엄마, 나는 정말 특별해요 하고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잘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에게 주신 특별함으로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평안교회 유치부.
자, 다음은 최진아 부감님께서 광고하고 시편 암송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성경학교는 대면 예배 시에 다시 시작합니다. 세 번째, 7세는 성경 쓰기를, 5세와 6세 친구들은 스티커북으로 숙제를 꼭 해오세요. 네 번째, 예꿈 성경은 매일 가정에서 가장 편안한 시간을 정해 놓으시고 아이들이 매일매일 밥을 먹듯이 습관적으로 그 시간에 항상 예꿈 성경을 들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부모님들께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약속해요, 친구들.
네.
네. 이젠 광고를 마치고 우리가 시편 23편 말씀 암송을 하겠습니다. 친구들 다 보이나요?
네.
예.
네. 그럼 같이 우리 시편 23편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아멘. 네, 친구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강원주 선생님께서 성경 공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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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교재 3과를 준비하겠어요. 이렇게 생긴 걸 뜯어주세요. 보이세요?
네.
그리고 준비물은 풀, 색연필, 필기도구가 필요해요. 다 뜯었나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 뜯었어요?
네.
네, 여기 또 보면 특별한 사람이라고 있죠, 보라색. 거기에 자기 이름을 쓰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사람이에요. 얼굴에는 자기 표정을 그려볼 수도 있어요. 그려주세요.
하얀색. 아니면 나 분홍색.
그런 다음에 여기 붙이는 곳 보이죠? 이걸 붙여주는 거예요. 여기에. 선생님 붙일게요.
오빠 이거 뜯어.
풀도 아빠가 줄 테니까.
얼굴도. 뭘로 그릴래? 뭘로 그릴래?
우리 친구들 이렇게 했어요? 제가 친구들을 볼 수가 없네요.
여기다 붙이고 선생님이 하신 것처럼 뒤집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일단 너네가 먼저 그릴래.
여기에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적혀 있죠? 이 빈칸에 자신의 이름. 선생님, 제가 친구들은 볼 수 없나? 보이는구나. 태연아, 도연아, 안녕.
눈을 너무 크게 그렸어, 봐봐.
눈을 너무 크게 그렸어, 아빠.
어,
눈을 너무 크게 그렸어.
끝났는데? 음,
자, 이렇게 했으면 붙여주세요.
무서워. 자요. 아빠 어디 붙여?
하나님이 특별하게 만드신 우리 눈, 코, 입을 그려봅시다.
아, 눈, 코, 손가락은 이만큼 정도.
열심히 하고 있네요.
그만큼 작지도 않은데.
음,
응.
눈 동그랗게 웃는 거, 웃는 거?
아니.
눈 동그랗게.
아니, 붙이를 여기에 붙이는 거야.
자, 그러면 다른 친구들은 또 이걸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석띠가 있죠.
보석지? 아, 이거 왜 이렇게.
네. 네. 이거랑 스티커를 준비하는 거예요.
에. 눈이 너무 커졌어.
보이세요?
음.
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특별하게 만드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우리의 성격, 우리의 마음, 또 우리의 생각 이런 거. 자, 여기 보면은 노란색
여전히.
얌전해요. 또 활발해요가 있어. 이 노란색 중에서 나는 성격이 활발한지 또는 순하며 얌전한지 생각해보고 그거를 나는 활발한 것 같아요. 나는 얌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넣었는데.
라고 생각하면 하나를 붙여주는 거예요.
붙이는 거야.
선생님은 활발해요를 붙일게요.
노래지.
얌전해요.
오빠 아니야, 이거?
자, 이렇게 붙였나요? 나는 활발한지 순한지.
음.
그런 다음에 또 특별한 나는 행동이 빠른지 행동이 느린지 이 분홍색, 핑크색을 붙여주는 거예요.
네. 안 써.
또 보면 여기 파란색이 있죠. 나는 혼자 노는 것을 좋아하는지 아니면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서 노는 걸 좋아하는지 생각해보고 붙이는 거예요.
이거. 아니, 난 형아랑 같이 가. 어? 아빠, 나 스티커 줘.
우리는 이렇게 다 달라요.
근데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다르게 만드셨지만 우린 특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어때요? 이렇게 붙였나요?
어, 이쪽에.
친구들 다 했으면 좀 보여줄래요?
네, 보여드려요.
안
친구가 보여줬네. 맞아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뒷면을 보면은 뒤쪽에는 또 특별한 나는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뭘 좋아하는지를 여기 이제 생각해보고 쓸 수도 있고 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시간이 짧으니까 나는 뭘 좋아하는지 친구가 말해줄 수 있어요?
근데 이쁘게 할 수 없나? 안경을 만들면 어떡해?
도연아, 태연아, 너는 뭘 좋아하니?
기분 나빠. 여기요?
안경에서 뭐 선글라스 꼈다 그래.
샤론아, 너 뭐 좋아해?
뭐 좋아해요? 이렇게 나는 뭘 좋아해요?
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과일을 좋아해요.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여기 보면 특별한 나는 무슨 색깔을 좋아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버섯.
뭐.
색칠을 해볼 수도 있고 또 말로 할 수도 있어요.
이거 칠할 수
선생님은 노란색을 좋아해요.
왜 그려요?
버섯 그래.
우리 샤론이는 무슨 색 좋아해요?
좋아해요? 색깔?
핑크색, 보라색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아,
맞아. 우린 그렇게 서로 다르지만 또 다르게 하느님이 만드셨지만 또 다른 걸 좋아할 수도 있고 그래요. 색깔도. 자, 또 여기 보면은
이거
핑크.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우리는 하나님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신의 특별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그래서 이 하트에 색칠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색칠하고 있어요?
네.
네.
하나님 사랑하면 하트 색칠하기.
하나님은 특별하게 만드신 우리를 보고 기뻐하세요. 또 한 사람 한 사람의 특별함을 그대로 사랑하신대요. 알겠죠? 여러분은 자신의 특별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했다고 약속할 수 있나요?
네.
네.
태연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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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만든 거를 접어보는 거예요.
잠깐만.
이렇게 접어서
적어보세요.
여기 우리 아까 만들었던 특별한 사람 여기에다 이걸 넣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 보석 상자가 되는 거예요. 보석함.
이걸 여기다 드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 접어보면 이렇게 한번 접고 또 한번 접고. 아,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하고 있네요. 색칠하고 있구나. <laughs>
<laughs>
기다려줘야 되죠.
네.
볼펜 있지, 볼펜.
오늘 하는 활동이 색칠이며 이런 게 많아가지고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빨간색이네.
아,
접고
여기 핑크색 볼펜.
빨간색도.
여기다 쏙 좀 넣는 거야. 여기다 쏙. 그치? 뭔가?
<laughs>
넣어야 돼?
가위 필요해.
이거야?
그럴 줄 알아? 이거 해서 이렇게.
아이고, 열심히 칠하네.
한번 봐봐.
얘들이 아주 열심히 하네요. <laughs>
근데
<laughs>
친구들 한번 봐.
이거는
다 만든 친구는 선생님처럼 이렇게 들어볼래요?
이렇게 받아.
또
타론이 그거를 접어주세요.
자,
이걸 접어주세요.
저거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접어서,
저거 이렇게
그건 괜찮아.
어떻게?
그다음에 여기 넣어 갑니다.
화면이 이렇게 되네.
접어서 여기 보석 상자에 넣는 거야. 넣었어요?
아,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이거 하트를
상자에
접어서
뺐지?
넣는구나.
여기 보이는 여기에다 이 하트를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하트 이렇게 빼는
이거야.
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놓지?
자, 특별한 보석함이 완성됐죠?
여기
마저 색칠하지 못한 친구들은 또 나중에 다시 색칠해 보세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특별하게 만드셨는지 늘 생각하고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